안녕하십니까, 그 녀석입니다. 자, 삼월 이일 뭡니까? <laughs> 드디어 개학을 했습니다. 어, 어. 오랜만에 학교에 가니까 동기들도 만나고 친구들도 만나고 참 기분 좋은 일이지만 실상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은 놀다 보면 있죠, 계속 쉬고 싶은 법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개학 시즌을 맞아가지고 이 슬픈 마음을 달래기 위해서 한 가지 준비한 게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기본 맥주 세 가지를 사왔습니다. 참을 수가 없습니다. 복학을 했지만 전 기본적으로 아싸입니다. 아웃사이더의 줄임말이죠. 솔직히 말해서 인싸와 아싸의 차이점을 잘 모르겠지만 저는 기본적으로 사람은 다 그냥 두루두루 친하게 지낼 수 있다는 주의여가지고 조금 어색한 건 있어도 서로 기분 나쁘거나 그런 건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기본적으로 아싸라는 것은 외롭고 슬프고 그런 법입니다. 자, 술이 언제 제일 잘 들어갑니까? 비 올 때, 우울할 때, 기분 더러울 때, 이 세 가지 잘 들어가는 법입니다. 그래서 삼월 이일날 이렇게 계약을 했는데 기분도 꿀꿀하고 거기다가 아싸인 이 기분, 기분 더러움이 플러스 곱하기 이가 돼서 지금 저는 매우 기분이 더럽습니다.
Nuclear launch detected.
지금 들어오자마자 바로 찍는 겁니다. 지금 시간이 다섯 시 이십사 분인데 저, 저녁 먹을 시간이거든요. 저녁을 아직 먹지도 않았어요. 빈속에 이 깡통 술을 마시는 건데 아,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자, 제가 할 건 간단합니다. 빠밤. 제 파트너 눈이 호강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세 가지를 눈 감고 먹을 건데요. 이때까지 대학 생활을 하게 되면 이제 신입생들도 이제 오티나 엠티 들어가시면 이제 많이 느끼실 겁니다. 술을 있잖아요. 그냥 드럼통으로 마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제 문화가 바뀌어가지고 선배들이 부어라 마셔라 이렇게 주는 게 아니고 애초에 그 대학 새내기 분들께서 이렇게 마시게 됩니다. 아, 그리고 술은 스무 살 이후에 먹는 거 아시죠? 술 문화가 바뀌어가지고 어, 선배들이 부어라 마셔라 이렇게 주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직접 마시게 될 겁니다. 왜냐하면 술이 일단 궁금하잖아요. 궁금하고 마시지 말라 마시지 말라 하면 더 먹고 싶어집니다. 그래서 제때 문화가 그때 문화였었죠. 그래가지고 이 세 가지 술을 엄청나게 마셔냈습니다. 그러니까 눈을 감고 마셔도 이 세 가지 술은 그냥 그냥 맞춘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할 건 간단하게 이 세 가지를 마셔보고 별점을 매길 겁니다. 별점을 매긴 상태에서 이 세 가지 순위를 매기고 그 다음에 덤으로 눈을 감은 상태에서 맞춰보겠습니다. 마시기 전에 일단 들어가 봅시다. 여기에서 하이트, 우리나라의 기본적인 대표 술이죠. 바깥쪽 캔 디자인이 바뀌게 됐는데요. 정말 예쁘게 바뀌었네요. 저는 이런 디자인 굉장히 좋아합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색깔이 빨간색, 파란색, 단색 등 다 좋아하고요. 네, 섞인 색깔로 하면 하늘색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와, 정말 마음에 듭니다. 이거는 알코올 사 점 삼 퍼센트고 아이스 포인트.
엑스트라 콜드, 조금 시원한 공법으로 만들었나 봅니다. 지금 카스, 카스도 파란 색깔 좋아한다 했죠? 카스도 사 점 오 퍼센트, 이것보다 영 점 이 퍼센트 좀 더 강한 술이네요. 근데 기본적으로 오 퍼센트 미만은 있잖아요. 그냥 술이 아닙니다. 이건 라거 비어네요. 음, 아, 이거는 무슨 건지 모르겠네요. 맥주에는 다 기본적으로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까먹었습니다. 라거 뭐 어쩌고 저쩌고, 블랙 비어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쌉싸름 맛이 강, 강한 그런 비어라든지 마, 맛이 달콤한, 목 넘김이 부드러운 뭐 그런 거를 기준점으로 해가지고 분류한 게 있거든요. 그런 게 있는데 이건 라거네요. 자, 마지막으로 맥스. 맥스는 이거는 사 점 오 퍼센트네요. 카스랑 같습니다. 처음 먹게 되면 대부분 하이트나 카스로 입문하게 되는데 저는 맥스를 가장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 맥스가 조금 비주류긴 한데 사람들이 좀 진한 맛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맥스를 정말 좋아해요. 저도 진한 맛을 좋아해서 맥스를 좀 좋아하고요. 이제 한국 맥주가 다 오줌 맛이라고 하는데 어디 한번 그 오줌 한번 마셔봅시다. 호주 맥주랑 비교했었을 때, 상대적으로 비교했을 때 이게 조금 물 같은데 그래도 맛있습니다. 이게 all malt 맥주네요. 자, 그럼 들어가 봅시다. 자, 룰은 간단합니다. 지금 아무것도 안 보이는 상태에서 이렇게 마구 섞습니다. 삼십 초간 마구 섞은 다음에 오른쪽 순서대로 집고 마시고 그 다음에 별점을 매길 겁니다. 그 다음에 별점을 매기는 즉시 이게 무슨 맥주인지 한번 알아맞혀 봅시다. 시작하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십팔, 이십,
Eu quero tchu, eu quero tchá, eu quero.
이십구, 삼십. 지금 방금 전 떨어진 것 때문에 조금만 위에 치고 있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오른쪽부터 마셔보겠습니다. 아, 어, 빈속에 마시는 소리라서 이게 어, 술 기운이 확 올라오네요. 어, 기본적으로 굉장히 향이 강한 맥주고요. 마셨을 때 그렇게 나쁜 기운도 없어요. 원래 맥주가 좀 더부룩한 맥주는 마셨을 때 트름하고 이 거품하고 같이 이렇게 막 목구멍에서 막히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 생맥주 마시다 보면 좀 생맥주 좀 더럽게 하는 그런 생맥집은 그런 맥주가 좀 있어요. 근데 이거는 캔맥주 치고는 굉장히 괜찮네요. 제가 마셔본 맥주 중에서는 굉장히 맛이 짙고 향이 강하고 마셨을 때 깔끔합니다. 희한하네요. 원래 맛이 강한 맥주는 깔끔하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좀 쌉싸름한 느낌이 목구멍에서부터 이제 속이 좀 더부룩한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이거는 그렇진 않네요. 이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맥스, 맥스입니다. 별점 오 점 만점에 사 점 오 주겠습니다. 사 점 오. 진짜 맛있는 맥주는 있잖아요. 일본에 가보셔야 됩니다. 일본에 그 아사히 생맥 있거든요. 아사히 생맥 진짜 괜찮은 데 가면 맥주가 맛있다 라는 걸 알게 됩니다. 어떻게 되냐? 아이스크림입니다. 진짜 달아요. 맥주가 진짜 맛있는 삼 요소가 시원하고 부드럽고 그 다음에 달콤하고, 맥주가 달콤하다는 건 그때 처음 느껴봤어요.
정말 맛있거든요. 그게 오 점대입니다. 자, 두 번째로 이걸 먹겠습니다. 어, 이거 뭐지? 제가 생각했던 하이트나 카스 맛이 아닌데요? 어, 맛이 좀 바뀌었나 봅니다. 처음 마셨을 땐 굉장히 시원한 맛이 느꼈는데 두 번째 마셨을 때는 약간 맥스 맛도 섞여 있어요. 공법을 바꿨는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조금 심오한 맛이 나네요. 맥주 중에서는 정말 기본을 충실히 지켰다고 생각이 됩니다. 전혀 부담감이 없고 목 넘김도 부드럽고 음, 어, 근데 세 모금 마시니까 확실히 맥스보다 맛이 좀 약하네요. 삼 점 팔 드리겠습니다. 삼 점 팔. 마실만 해요. 마실만 해요. 근데 이거는 제가 생각했을 때 하이트 같네요. 자, 마지막으로 이걸 마시겠습니다. 아, 와, 진짜 맛있다. 제가 왜 눈을 감는지는 말씀을 안 드렸는데 이전에도 vs 컨텐츠 하면 안대를 가리고 하거든요. 그 이유는 사람의 뇌가 시각적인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는다고 합니다. 음식을 먹을 때도 식욕 억제 음식도 있잖아요. 파란 색깔 컵라면은 모든 사람들이 먹기가 싫어집니다. 맛이 똑같아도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시각적인 효과를 포기하고 순수하게 향과 어, 미각을 판단하기 위해서 이 안대를 낀 겁니다. 그리고 이걸 마셨을 때 굉장히 맛있네요. 어떤 느낌이냐면 나무 냄새도 나면서 아까 두 번째보다 탄산을 가미한 느낌이 있어요. 이건 카스 같네요. 카스. 정말 괜찮습니다. 사 점 오 드리겠습니다. 이게 사 점 오였죠? 사 점 오, 사 점 오. 이게 삼 점 팔. 이렇게 모든 걸 맞췄습니다. 이거는 카스 같네요. 뭐야? 카스라고 생각했던 게 맥스입니다. 맥스라고 생각했던 게 하이트였어요. 자, 마지막으로 대망의 서커 타임 왔습니다. 대학 새내기 여러분들도 이러한 이제 말술은 자제하시고요. 아무리 술을 잘 마신다고 이제 판단이 서도 사람은 언제 훅 갈지 모릅니다. 제가 살면서 사람이 옆에 있다가 순간적으로 이제 돌아가신 분들을 몇 분 봤거든요. 그러니까 새내기 분들도 조심히 마시고 선배분들, 선배분들도 새내기 분들한테 이제 너무 많이 마신다 싶으면 조금 자제시켜 주시는 방향으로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수능을 잘 쳤든 못 쳤든 대학생활을 즐기면서 열심히 공부하시길 바라고, 어떻게 보면 진정한 사회생활은 지금부터입니다. 지금부터 시작해가지고 가치관이라든지 생활, 신념이라든지 그런 걸 지켜나가면서 자기 인생관을 이렇게 설립해가는 거니까요. 신입생 여러분, 석고 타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너무 많이 한 것 같은데 맥주가 이렇게 있고요. 어디 한번 맛을 한번 봅시다. 즐거운 한 해, 즐거운 대학생활 되시길 바랍니다.
若被傷害夠，就用一對手。
아, 이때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술은 스무 살부터 마시는 겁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이신 거 아시죠? 다음 만날 때까지 아디오스.
剩下傷痕開始結焦那胸膛，城內快要。